오늘은 사무엘하 9장 말씀입니다. 회개가 무엇일까요? 저는 학생의 시절 회개 기도를 한다며 친구들과 함께 기도원에 찾아가 그 산에 올라 각각 소나무 하나 붙들고 밤새도록 회개 기도를 했죠. 그래서 소나무 뿌리가 뽑힐 정도로 기도하면 그것이 회개 기도인 줄 알았습니다. 회개가 무엇인지, 기도가 무엇인지, 죄가 무엇인지 모르는 그런 무지한 시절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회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나의 죄를 자복하면 그것이 회개가 되어지는 것일까요? 돌아서면 동일하게 그 동일한 죄 가운데 거하고 있는 완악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청소기로 집은 청소할 수 있겠지만 만일 지진으로 집이 무너져 버리면 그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회개는 이와 같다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렸더니 나의 감당 못할 죄, 지진으로 무너진 집과 같이 정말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죄를 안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의 감당 못할 죄를 안고 꿇어 엎드릴 때, 그때 발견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은혜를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 안에 회개의 영이 부어지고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감당 못할 죄를 안고 있는 존재라는 것, 그거 깨닫고 날마다 말씀과 예배 앞에 엎드릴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9장 1절 말씀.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8장의 말씀은 다윗 왕이 열방을 굴복시키고 꿇어 엎드리게 만들고 또한 그들에게 빼앗겨져 있던 그 모든 은금 폐물 그릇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무자비한 전쟁과 같은 모습이었고, 오늘은 은총을 베푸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다른 모습 같지만 그 다윗의 전쟁 또한 은총을, 하나님의 은혜를 기초로 한 전쟁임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것이 바로 심판이면 멸망인 것입니다. 높아지면 그것이 바로 죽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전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말씀에 검들고 하나님을 가르치고 높아진 자들에게 그 힘줄을 끊어 자기의 힘으로 아니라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림으로 만들며 또한 열방에 빼앗겼던 하나님의 백성들 다시 인도하여 하나님께 인도하는 그 바로 은혜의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자격 없는 자, 다리 저는 자, 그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과 은총을 베푸시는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건은 오직 내가 바로 죽은 개와 같은 존재라는 것, 내가 감당 못할 죄를 안고 있는 죄인이라는 것, 그것 깨달아 아는 것이 바로 조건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7장 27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이방 헬라의 수로보니게 여인이 자신의 딸을 위하여 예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렸지만 예수님은 그를 세 번씩이나 거절하였죠. 예수님이 그 딸에게 대답합니다. 이 주인의 상에 있는 떡을 개에게 던짐이 옳지 않다. 수로보니게 여인의 대답이 옳습니다. 나는 개입니다. 개 같은 존재이지만 주인의 상에 있는 그 부스러기는 얻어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그 딸을 구원하여 주었죠. 내가 죄인임을, 내가 개와 같은 존재임을 깨닫지 못하면 결단코 주인의 상에 있는 떡을 맛볼 수가 없는 것이죠. 나의 감당 못할 죄, 내가 개와 같은 존재임을 깨달아 알 때, 그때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참 생명의 떡이 되시는 주님을 맛볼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10절 말씀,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다윗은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 그에게 은총을 베풀어 왕의 식탁에 함께 밥을 먹으며 왕자와 같은 대접을 해주었습니다. 그 므비보셋의 고백이 죽은 개와 같은 나를 돌보시나이까. 자기가 죽은 개와 같은 존재라는 걸 깨달아 알 때 그것이 바로 은총을 받아 누릴 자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 안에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회개의 영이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감당 못할 우리의 죄를 발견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릴 때 그때 바로 발견하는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크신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바로 십자가 참 생명의 떡이 되신 주님으로 배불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은총을 구하며 엎드릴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삼아주시고 함께 왕노릇할 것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감당 못할 죄를 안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날마다 꼬꾸라져 엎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것을 통하여 함께 왕노릇하는 그 은총을 받아 누린다면 우리 또한 이 놀라운 은총, 이 은혜, 이 생명의 복음을 우리 가족과 이웃과 형제에게 나누고 전하여 그들 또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선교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